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역대상 16장 1절에서 22절 중 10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역대상 16장 10절 말씀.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드디어 다시 돌아오게 된 하나님의 궤를 위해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나서 찬양대를 세워 그들에게 하나님의 성호, 곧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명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미 경험하고 앞으로 경험하게 될 곧 여호와를 구하는 자에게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찬양대를 세워 매일매일 찬양하게 한 것은 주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어떠한 은혜를 만민 가운데 행하셨는지를 기리고 기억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하나님을 잊은 백성은 미래가 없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매일매일 주를 찬송하고 있습니까? 입술만이 아닌 온몸과 정성을 다해 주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혹 처음은 주를 자랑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 같지만 이내 내 자랑만 하다 끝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서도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라 하셨다고 주 안에서 하는 자랑은 괜찮다 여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말씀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면 괜찮다가 아니라 오직 주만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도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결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생명을 내어주셨기에 더더욱 내세울 것이 단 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깨달아지고 잊지 않았다면 쉬지 않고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금 우리의 공로는 전혀 없고 오직 주의 은혜이만을 잊지 않고 우리들의 삶을 통해 오직 주만 자랑하고 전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수문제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윗이 찬양대를 세워 매일매일 주님을 찬양하게 한 것은 주님을 잊은 백성에게는 즐거움이 있을 수 없고 미래가 없는 것을 잘 알기에 그리하였는데, 연약한 저희들은 매일매일 찬양은 고사하고 오직 주만 자랑해야 하는데 어느새 주님 자리에 저희들을 앉혀놓고 높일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넘치도록 부어주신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고 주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을 구하는 이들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오니 주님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오직 주의 거룩한 이름을 찬양하며 오직 주만 구하여 넉넉히 잘 이겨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워주신 대통령을 통해 나라가 안정되고 회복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이 나라가 다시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복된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저희도 계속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마음을 다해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회복되고 주신 사명이 분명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구하고 자랑해야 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음 없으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위로 충만하신 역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고 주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고 오직 주만 구하며 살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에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